음. 음. 오. 쿠팡에서 후기가 좋길래 사봤는데 실리콘 용기래요. 쓰리 사이즈로 나눠져 있습니다. 대, 이거 열면 소, 아 중, 그다음에 소 이렇게인데 제가 봤을 때는 소는 거의 뭐 쓸 일이 없을 것 같고 근데 진짜 좋긴 좋다. 실리콘이 너무 두껍지도 않고 좋네요. 귀엽네. 삶아도 되고 그다음에 밥 같은 거 얼릴 때 용기에다 보관해도 되고. 저는 오이지를 좀 담글려, 담궈서 놓을 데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그거 하려고 샀어요. 파. 살짝. 에휴. 안에 때려쳐 맛없어. 에휴. 에휴.
오, 너무 예쁜데? 짜잔. 색깔이 너무 예뻐.
자, 그리고 팔은 앞으로 나란히. 오케이, 좋아. 그래서.
응? 음. 어, 자다가 일어났어 지금. 근데 너무 잠옷만 입고 있어서 윗도리를 한번 갈아입어봤어요. 일하려고 지금 일어났는데 요즘 진짜 너무 피곤하고 잠도 못 자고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랬는데 요즘 요거 때문에 지금 덕을 톡톡히 보고 있어요. 매스티나의 매스틱 식스 아워스 앰플이라고 해가지고 여섯 시간 만에 이제 기미나 주근깨 조금 피부톤에 있어서 이제 개선을 주는 그런 화장품이라고 하는데 저는 이미 스포이드 형식은 다 썼어요. 이럴 줄 알았으면 협찬받을 때 막 두 개, 세 개 주세요 이랬을 텐데 약간 지나간 버스라 아쉽다는 점. 음. 완전 듬뿍 바르고 자면은 아침에 조금 더 환해지고 약간 투명해 보인다는 느낌이 강해가지고 되게 자주 쓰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되게 순해가지고 얼굴에 뭐 나오고 이런 것도 없어 같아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하나는 스포이드 타입, 하나는 이렇게 롤러 타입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먼저 바른 다음에 요거를 좀 신경 쓰이는 부분에다가 더 바르면서 그렇게 했는데 아주 좋더라고요. 이제 협찬을 받으실래요? 라고 연락이 오면 저희도 이 제품에 대해서 찾아봐요. 그래서 아, 이 제품 진짜 유명한가? 어, 뭐 어떤 제품인가? 이렇게 찾아보는데 이게 인플루언서나 연예인들, 뭐 셀럽들 되게 진짜 많이 사용하고 있더라고, 실제로도. 그래서 아, 진짜 많이 쓰는구나. 나도 한번 받아서 써봐야겠다 이러고 이제 한번 저도 그럼 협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러고 협찬을 받게 되었죠. 요거는 앰플은 제가 지금 맨 얼굴이라 한 번 더 발라보는데 이렇게 여기다가 약간 이렇게 되게 묽은데요. 바르고 나면 쫀쫀하게 수분감이 차면서 흡수가 되는 그런 타입의 제형이에요. 스포이드 타입이랑 마사지 타입으로 나왔잖아요. 이렇게. 안에 내장물은 똑같고 이제 어떤 거를 더 선호하시느냐에 따라서 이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떻게 보면 조금 그 스포이드 타입에 조금 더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스포이드 타입을 더 선호하긴 하거든요. 아무튼 오늘의 추천 제품 메스티나의 매스틱 식스 아워스 앰플이었습니다. 오, 맛있을까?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으면 맛있다고 해가지고 저도 한번 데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밥을 한번 먹어볼게요. 좀 더 데워야 되나? 아니, 어떻게 먹어?
이게 약간 그지? 한참 웃다가 이제 다 웃고 나서 한번 아. <laughs> 전역하고.
완전 다 깨지고 난리 났음. 그래서 시켰습니다. 프리미어 하드백. 근데 너무 플라스틱 느낌인데? 생각했던 것보다. 전 요즘 핑크가 좋아서 핑크가 좋아서 핑크를 샀는데 핑크가 어, 또 씌우니까 예쁘네? 진짜 일 년 만에 바꿔주는 것 같은데. 진작에 바꿨어야 되는데. 짜잔!